잘라. 왜 넘어져? 잘라. 언제나. 아, 여기 며칠 전에 왔을 때만 해도 벚꽃이 이렇게 안 폈는데, 와, 어제 날씨 엄청 따뜻하더니 벚꽃이 만개를 했습니다. 언제나? 어, 저 이팝? 조팝? 저 나무도 오랜만에 본다. 어, 벚꽃 진짜 예쁘다. 어, 안 돼. 먼지야. 너무 예쁘지 않니? 다 벌어라. <laughs> 먼지 일로 와봐. <laughs> 예쁘다, 그치? 꼭 관심 없어, 먼지는? <laughs> 다 꽃? 아, 벌써 꽃잎이 떨어진다. 여긴 다 떨어졌네. 어. 아, 너무 너무 예쁘다.
여기가 이렇게 벚꽃길이 있는 곳인데 어제 우연히 발견을 하게 되었고, 근데 날씨를 보니까 이제 내일부터 한 며칠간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벚꽃이 떨어지기 전에 구경을 하려고 왔습니다. 먼지는 요즘 담요를 없이 이렇게 알몸으로 <laughs> 미니비를 타고 있어요. 자, 나와, 알지? 아, 여기 진짜 한쪽 길이 다 벚꽃나무여가지고, 벚나무여가지고 너무 예뻐요. 아, 너무 예쁘다. 어머. <laughs> 이제 여기 좀 동네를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<laughs> 걷기 싫은가 봐. 이런 것도 알게 됐어요. 왜 갑자기 내려가? <laughs> 나중에 진드기 묶기 짱이다. <laughs> 와, 진짜 허허벌판이다. 이제 우리 올라가자. 올라가자. 점프! 옳지? <laughs> 왜? <laughs>